모국잉님은 늦게 시작해서 이제야 이론에 강한 행정학 듣기 시작했습니다. 좋아요. 하루 3강 정도씩 듣고 있고 알려주신 당일 복습법에 맞춰서 하고 있는데 강의를 듣고 복습 하프 풀어도 다음날 새로 진도 나가면 초면같이 어렵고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진도가 잘 안 나가요. 아니, 원래 그런 거예요, 원래. 걱정하지 말고 그냥 진도 나가세요. 그러니까 제가 알려주는 당일 복습을 했으면 그 다음 진도로 가면 돼요. 그러니까 당일 복습을 안 하는 사람들이 문제인 거지. 당일 복습했으면 그냥 까먹었어도 괜찮으니까 진도 나가면 돼요. 원래 그런 거야, 원래. 합격생들이 다 이야기 해줄 거예요. 자연스러운 거라고. <laughs> 아니, 태어나서 행정학 처음 배우는데 한 번 듣고 바로 다 기억나면 그거는 사람이 아니지. 아무 걱정하지 마세요. 원래 그렇게 실력을 만들어가는 거고, 까먹은 것 같아도 두 번째 기출 강의 들으면 또 다 기억납니다. 자, 아무튼 이게 늦게 시작하니까 또 마음이 조급해져서 더 그런 거야. 늦게 시작한 만큼 자기는 절대 까먹으면 안 되거든. 근데 뭐 <laughs> 그게 가능했으면 뭐 커리큘럼 필요가 없지. 두 바퀴 세 바퀴 돌면서 자연스럽게 합격 실력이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당일 복습을 했다면, 그러니까 제가 알려준 대로 했다면 진도 나가는 거예요. 결론은 뭐다? 당일 복습을 제가 알려준 대로 했으면 진도 나간다. 그러면 이론 강의가 더 빨리 끝나잖아요. 더 빨리 끝내고 2단계 기출 강의 들어갈 수 있죠. 그리고 1월은 돼야 2단계로 넘어간다고? <laughs> 이제 마음이 조급해서 그래. 마음이. 세 강씩 들으면 25일이면 다 듣는데, 세 강씩 들으면 25일이면 다 들어요. 25일이면 주말 껴도 1월이 될 리가 없죠. 근데 이제 불안한 마음에, 까먹은 게 있으니까 불안한 마음에 계속 진도를 못 나간다. 그러면 늦어지는 거고, 그만큼 2단계를 못 들어가겠죠. 여러분들 까먹은 것 같아도 2단계 기출 강의 들어가면 다 생각이 난다니까. 까먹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물론 까먹었다기보다는 아예 아직 외워지지 않은 것들이 있을 수 있어요. 단순 암기는 뭐 반복을 해 외워지는 거니까 아직 외워지지 않은 것들이 있을 수 있는데, 그 외의 것들은, 그러니까 잘 들어놓은 것들, 이해가 필요한 부분들은 나중에 2단계 다시 들으면 싹 다 기억납니다. 그러니까 2단계 기출 강의에서도 개념 설명 다 해줘요. 걱정 안 해도 돼요. 개념 설명 다 해주고 기출문제 자체로 개념도 다 거꾸로 이해가 됩니다. 그래서 아주 당연한 현상이니까 아무 걱정할 필요 없고, 당일 복습을 했으면 진도 나간다. 그리고 더 빨리 2단계 들어간다. 2단계를 더 빨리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파도님은 7월에 공부할 때는 12월쯤 되면 다 알 거라고 생각했는데 아직도 모르는 게 많네요. <laughs> 그렇다. 이렇게 합격을 만들어 가는 거예요. 아주 정상적인 현상입니다. 그러니까 모국잉님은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이제 막 처음 배우는데 까먹으니까 막 조급해져가지고 아, 큰일 났다 싶고, 네, 파도님은 자기는 7월에 시작했는데 <laughs> 아직도 모르는 게 많아. <laughs> 아직도 모르는 게 많아. 아니, 뭐 이러면서 합격을 만들어 가는 거예요. 또 제가 이런 원리들을 슈퍼 공부법에서 다 설명해 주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합격하는지 모르겠다 그러면 모두공 슈퍼 공부법.
제가 그렇게 까먹어대도 합격한다. 그 원리를 다 설명을 해주죠. 그래서 파도님은 그래도 이제 7월에 시작했으니까 아직 모르는 게 많아도, 오늘 모르는 게 많아도 그래도 지금 처음 시작할 때랑 좀 다르긴 하지. 그러니까 질문에 좀 더 여유가 있죠. 그러니까 일찍 시작하는 게 무조건 유리하긴 해. 그리고 이제 늦게 시작했다라고 그래서 뭐 늦게 시작했으니까 당연히 일찍 시작하는 분들에 비해 느리지. 아까 시작점은 뒤처져 있지. 근데 그렇다고 마음이 조급해져서 또 이것저것 방황하게 되면 더 늦어져요. 더 늦어지지 않도록 제가 알려주는 거 그대로 하면 돼요. 가장 빠른 방법이에요. 여러분들 그냥 제가 알려주는 게 제일 빠른 방법이에요. 그것보다 빠른 방법이 없어요. 그냥 하면 돼요. 그리고 늦게 시작한 분들은 당장은 힘들더라도 순공부 시간 늘려야 돼요. 그러니까 공부 방법은 제가 하라는 대로 하는 게 제일 빠른 방법이고, 행정학 강의 듣는 분들은 행정학 강의 들으면서 제가 다 훈련시켜주고, 그다음에 다른 과목 거 수험생활 전반적인 것 모두공 슈퍼 공부법 거기서 강의, 그리고 또 제 상담으로 다 가르쳐주고, 이게 제일 빠른 방법이에요. 그리고 그걸 당연히 순공부 시간을 늘려서 더 많이 하면 더 빨리 따라잡는 거죠. 그리고 처음부터 저랑 공부를 시작하신 분들이야 워낙 효율적인 방식으로 가장 빠르게 합격하는 방식으로 공부를 하는데, 뭐 모든 수험생이 저랑 공부하는 건 아니니까 <laughs> 비효율적으로 공부하는 분들은 금방 따라잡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늦게 시작했다 하더라도 제가 하는 대로 하는 분들은, 저랑 같이 공부하지 않는 분들은 금방 따라잡아요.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또 하여간 마음이 조급해지면 안 돼. 늦었다라고 해서 조급한 마음에 더 느린 방법으로 공부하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무것도 남는 게 없는 상태에서 내년에 시험 한번 치고 남는 게 없고, 그 다음에 이제 다시 아, 그때 선생님 말 들을 걸 그랬어요. 이렇게 찾아오는 거지 뭐. 자, 까먹어도 다 남아 있습니다. 또 이게 까먹은 것 같아도 1단계 이걸 만들어두면 그걸 바탕으로 쌓아 올려나갈 수가 있는 거예요. 뭐든 다 단계라는 게 있는 거 아니겠어요? 뭐든 다 기초라는 게 있고. 그러니까 다른 수험생들은 벌써 막 모의고사 치는 것 같아. 근데 그 수험생들은 앞 단계를 쌓아놨으니까 모의고사를 적절하게 본인의 실력에 맞게끔, 그리고 또 도움이 되게끔 활용을 하는 것이고, 아직 그 쌓아놓은 게 없으면은 먼저 쌓아야지. <laughs> 먼저. 다른 수험생이 모의고사 친다고 해서 내가 뭐 그걸 어떻게 따라갈 수가 있나? 여러분들 뭐 그 합격을 위해 꼭 해야 되는 것들이 있어요. 합격을 위해. 그걸 먼저 제대로 해두고, 그걸 해두면 모의고사 이런 건 뭐 순식간에 몇십 회로 활용할 수 있어요. 본질적인 걸 뛰어넘고, 또 혹은 이제 나는 이제 기초 쌓는, 그러니까 합격을 위해 꼭 필요한 거 하는 단계인데, 다른 수험생들은 뭐 더 빨리 나가는 것 같아, 다른 거 하는 것 같아, 모의고사 치는 것 같아, 거기에 흔들려 버리면 언제 또 그 합격을 위한 필수를 쌓겠습니까? 그러니까 다른 수험생이 뭐 하든 본인은 합격을 위해 꼭 필요한 걸 먼저 하는 거예요. 근데 그걸 해두면은 당장은 느린 것 같아도 해뒀기 때문에 나중에 훨씬 빨라진다고요. 훨씬. 그리고 또 안 하면 그냥 합격이 불가능한 거고. 그래서 요새 이제 제가 시월 달부터 <laughs> 늦게 시작한 분들이 많이 이제 조급해지고 걱정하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니까 제가 여러 가지 영상들도 올려놨죠. 아무튼 모국님은 그래도 1단계 건너뛰지 않고 1단계 이론 강의부터 시작한 거 너무너무 잘했어요. 이거 건너뛰면 몇 개월 날리는 거지. 라떼는 말이야도 그렇게 날렸다가, 그지? 어차피 이렇게 까먹어대도 제가 이렇게 안 까먹을 수는 없어요. 사람이니까. 이렇게 까먹어대도 합격할 수 있는 이유를 제가 이 라이브에서 정말 몇 번을 말했는지 몰라. 현 일상으로는 안 들었을 리가 없고. 자, 이런 원리는 이제 모두공 슈퍼 공부법의 가장 정교하게 정리된 형태로 공부법 강의를 제가 올려놨고, 그 다음에 꼭 모두공 슈퍼 공부법 그걸 이제 구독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이 라이브에서만 내가 몇 번을 말했는지 몰라요. 이제 또 말 안 할 거예요. 이 하이라이트에도 몇 개가 올라가 있는지 몰라. 말 안 할 거예요. 아무튼 그렇게 까먹어도 합격한다고. 이제 이유는 생략하겠지만 <laughs> 이제 결론만 말할 거야. 그렇게 까먹어도 합격을 한다고. 그러니까 이거 하이라이트도 올려놓은 건데 또 방하고 있으면 어떡해. 잘 될 거야니 합격생입니다. 맞아요. 까먹어도 합격해요. <laughs> 그래. 그러니까 이게 제가 오늘은 이유를 생략했지만 전날 다 볼 수 있게만 만들어 놓으면 돼요. 그게 제가 말한 이유예요. 반복 횟수가 늘어나면 당연해지는 것들이 생기기 때문에 결국은 <laughs> 전날 모든 과목 다 볼 수 있게 돼요. 그러니까 당연해지는 거랑 까먹은 것을 전날에 한번 쓱 보고 들어가면은 뭐 하루 만에 까먹진 않으니까 그러면 합격. <laughs> 합격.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막 이론 강의 듣는 분들, 이론 강의뿐만 아니라 그냥 두 바퀴 돌렸어. 이론 강의, 기출 강의까지. 기출 회독도 어느 정도 했어. 그러니까 두세 바퀴 돌린 분들도 마찬가지요. 뭐 한 바퀴 이제 이론 강의 듣는 분들은 더 심하고 제일 많이 까먹지. 처음에 제일 많이 까먹죠. 근데 두 바퀴, 세 바퀴째도 여전히 많이 까먹고 부족한 게 많아요. 여전히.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합격을 하냐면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 돌리면서 당연해지는 게 늘어난다고요. 그러니까 당연해지는 게 늘어나면 그 외의 것들만 보면 되잖아요. 그 외의 것들만. 그러니까 결국 시험 전날에 모든 과목 다 보고 시험장 갈 수 있게 된다고요. 그러니까 당연해진 거 플러스 시험 전날에 본 거. 그리고 합격. 이렇게 된다고요. 아무튼 뭐 이유는 생략했지만 그래도 합격생이 그 이유의 일부를 알려줬네. 일부.